시범 삼아서 간다 하나 둘 셋.
어.
와. 오.
시원하지?
거기서 바로 올라와.
어?
너 수영을 좀 해야지.
짜지?
자, 이제 세연이.
자 이제 멀리 던진다. 네.
여기가 제일 나.
알았어. 자 여기다 던질게. 자 일단 위치를 보고 이쪽으로 와.
이제 네가 뛰어, 네가 네가 뛰어.
그다음 세연이야.
뭘 던지래, 네가 뛰지.
지가 뛰면 재미없대.
수영을 해봐, 수영을. 저만치 가봐.
자, 아직 얘가 차, 찬물에 아직 익숙하지 않아.
더 멀리 던져야 돼.
너 이리 와.
이리 와, 할아버지.
이거야, 네가 다이빙 해봐.
싫어.
아빠 여기 있을게.
그래, 다이빙 해봐.
아빠 거기 있어 나 간다.
어, 어, 다이빙.
움직이면 이걸로 쏴버릴.
아, 알았어, 빨리 와. 응.
우와.
자, 세연이도.
너도.
세연이도.
너도 뛰어.
네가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봐, 빨리.
자, 이렇게 봐, 이렇게 봐. 어, 하나, 둘, 까꿀로, 까꿀로.
안 돼, 안 돼, 안 돼!
내 수영 못해.
아빠 거꾸로 안 돼.
네. 아저씨 여기 있을게.
자, 들어, 네가, 네가 뛰어, 네가 뛰어.
해. 자, 잡고 하나, 둘, 셋.
맞아.
어, 차가워.
맞아.
어.
자, 올라와.
아 보트 타임.
이거 한번 해봐. 자, 자.
그래도 만 일취월장했다. 물에.